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군산 미장동의 아주 좋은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상가 앞쪽은 2차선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1층은 콩나물 국밥집이 들어와 있는데 아주 성업 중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5년 계약을 다시 했습니다. 재계약을. 보증금 1억에 월세 375만원에 현재 입주해 있습니다. 2017년 9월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건물이 아주 깨끗합니다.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6층까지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2층은 건설회사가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보증금 5천에 295만원 들어와 있습니다. 3층에도 상가가 3개 있는데요. 아주 깨끗한 건물입니다. 4층에는 오피스텔이 들어와 있습니다. 4층, 5층은 각각 6개씩 오피스텔이 들어와 있는데요. 현재 만실입니다. 전부 세입자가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보증금 2억 4,200만원에 1,527만원 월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4층, 5층은 동일한 구조로 오피스텔입니다. 여기는 주인 세대입니다. 주인 세대는 내부만 53평 되겠습니다. 아주 넓고 쾌적합니다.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습니다.
6층에 방은 총 4칸이고요. 6층은 한의원으로 허가가 나 있습니다. 화장실 2칸이 6층에 있습니다. 6층에 위치해 있어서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인근에 시청, 세무서가 아주 가깝게 있습니다. 6층에 방은 총 4칸입니다. 옥탑방이 있는데요. 계단을 올라가면 옥탑방이 있습니다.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건강에도 좋겠습니다. 밖으로 나가보면 군산 시내가 전부 눈에 들어옵니다. 매매가 43억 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장동 상가 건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토지는 244평이고요. 건물은 585평 되겠습니다. 43억 원 매매이고요. 현재 전북은행에 17억 2천만 원 대출이 되어 있습니다. 층수는 6층 건물이고요. 입주 가능일은 협의에 의하면 되겠습니다. 2017년 9월 사용 승인되었고요. 주차 대수는 14대입니다. 방향은 출입문 기준 서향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증금 2억에 4,200만원 받고 있고요. 월세도 1,527만원 현재 수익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